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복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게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래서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너는 복이 될지라. 예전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을 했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그 아들 이삭과 또 그 손자 야곱에게까지 이렇게 흘러가는 것을 보죠. 보통 이 당시에 하나님의 축복은 아버지께서 장자를 축복함으로 그 복이 흘러가게 된 건데요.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취득해서 결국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얻어내므로 그 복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었는데, 물론 이것은 표면적인 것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리브가가 뱃속에 에서와 야곱을 잉태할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던 그 말씀대로 이루어가고 계신 걸 봅니다. 외삼촌 집에서 14년 동안 라헬을 위하여 그리고 레아를 위하여서 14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드디어 자식 하나 얻었는데 그게 요셉이죠. 너무 기뻤어요. 이제 내 사랑하는 아내를 통해서 자식을 얻었으니까 이제 내가 고향으로 가야 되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품고 외삼촌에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좀 고향으로 갈 테니까 좀 보내주시오. 왜냐하면 아직도 그곳에 있었던 모든 자기 자식들도 아직 자기의 소유라고 표현하기는 좀 뭐하지만 자기 것이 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보내달라라고 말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이 라반은 야곱 때문에 자기 재산이 증식되었던 걸 알았기 때문에 보내고 싶지 않은 겁니다. 좀 더 재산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만들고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좀 더 있으라. 좀 더 있으라. 그러면서 이제는 어때? 네 품삯 얘기해봐. 품삯을 얘기해봐. 이렇게 얘기하면서, 야, 품삯요? 내가 어떻게 일했는가 외삼촌이 알잖아요. 이러면서, 그리고 품삯을 정한 것은 어떻게 정합니까? 아롱진 것, 얼룩진 것, 검은 것, 점 있는 것, 이런 것을 가려내서 이런 것을 나에게 주시오. 그랬더니 외삼촌이 그래? 알았어. 왜냐하면 외삼촌의 생각에도 점 있는 것, 아롱진 것, 검은 것 이런 것은 유전학적으로 보면은 열성이기 때문에 쉽게 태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외삼촌 입장에 본다 그러면 야곱이 자기 품삯으로 요청한 것이 굉장히 희귀하고 그닥 이렇게 태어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잘 됐구나. 그 기간 동안 내가 마음껏 부려먹어야지. 어찌 보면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그걸 주겠다라고 약속했으면서, 그러면 그걸 이제 씨앗을 줘야 되잖아요. 씨를 줘야 그걸 통해서 태어날 텐데, 근데 웬걸 외삼촌은 그 점 있는 거, 아롱진 거, 검은 것을 다 구별해놔가지고 누구한테 줘요? 아들한테 줘버려. 그리고 그것도 사흘길이나 떨어지도록 만들어가지고 전혀 교배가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가 버렸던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사흘길을 이렇게 떼어놓고 야곱이 드디어 이제 양을 치는데 36절 말씀 보니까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그러니까 남은 양떼를 가지고 치면서 그 가운데 아롱진 것, 검은 점 있는 것, 검은색을 이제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야곱 입장에서 보면은 참 야속하기도 할 거 아니겠어요? 아니, 저놈을 줘야 내가 저걸 가지고 좀 씨앗을 만들어서 내 씨앗을 만들 텐데 라는 그런 법도 있을 텐데, 야곱은 전혀 원망하거나 불평했다는 말이 없죠. 그러면서 37절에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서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물을 먹을 때에 딱 앞에다 놓고, 그때에 이제 암놈과 숫놈들이 교배를 해서 새끼를 잉태하게 만들었는데, 그렇게 새끼를 낳는 거 보니까 39절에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을 낳았다. 이게 과학적으로는 전혀 근거가 없죠. 전혀 이룰 수 없지만, 그러나 야곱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어때? 최선을 다해서 어찌하든지 내가 이것을 만들어야 되는데 라는 어찌 보면 열심, 열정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웬걸 그렇게 했는데도 정말 얼룩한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 생겨나게 되었더라. 그러면서 이것도 이제 또 구분해내죠. 40절 보니까 야곱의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또 마주보게 하여서 자기 양을 따로 두어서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했다. 그래서 튼튼한 양이 새끼를 뵐 때는 자기 방법대로 해서 그렇게 가지를 해서 아롱진 것, 얼룩진 것들이 태어나게 하고 약한 것이 있을 때는 안 했다. 이렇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 결과로 어떻게 됐습니까? 43절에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가 나귀가 많았더라. 이 보면은 아, 야곱이 이렇게 수를 쓰니까 됐구나 라고 볼 수가 있지만, 실상은 31장에 넘어가서 보면, 자, 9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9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더라. 그러면서 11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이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결국 하나님의 역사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즉 야곱의 수고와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야곱의 재산을 증식시켜 주시는 걸 보게 됩니다. 결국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축복, 그 축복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이삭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야곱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오늘 말씀의 제목, 하나님께서 주신 복, 하나님의 복을 막을 수 없다. 즉 라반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7절, 31장 7절 보니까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몇 번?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면서 그 품삯으로 하나님께서 얼룩진 거 아롱진 거 다 이걸 내가 너한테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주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야곱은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이러이러한 새끼들이 뱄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막 기도하면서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결국 그런 새끼가 나도록 역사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야곱의 라반의 생각은 어때요? 이걸 사흘길이나 이게 떨쳐놨으니까 어때요? 이제 그런 새끼들이 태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겠지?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그런 라반의 생각 저편에서 야곱에게 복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그 언약에 따라, 그 약속에 따라서 야곱에게 복을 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아무리 인간의 꾀가 크고 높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수는 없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그렇다면 이 야곱이 받았던 축복과 오늘 우리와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성경은 갈라디아서 3장 7절 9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미리 믿는 자는 미리 믿는 아브라함의 자녀인 줄 알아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녀라는 얘기죠. 그리고 9절, 갈라디아 3장 9절에서는 미리 믿는 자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즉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던 이삭의 복을 받았고, 그리고 오늘 이 야곱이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라는 그런 말씀을 보면서 어찌 보면 야곱은 자기 자신도 형을 속여 아버지를 속여 이런 어떤 잔꾀를 피웠던 그런 존재였잖아요.
이런 모습만 본다고 아주 저런 사람이 어떻게 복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것에 대한 그런 모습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야곱이 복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 그 약속을 나도 품는다면 하나님은 그 약속에 따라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니까 나는 그 약속만 믿고 내 삶은 그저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 라는 그런 차원이 아니죠. 여러분, 야곱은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약속만 믿고 그냥 얼렁뚱땅 산 게 아니었잖아요. 외삼촌 라반을 향해 외삼촌, 내가 외삼촌 집에서 행했던 거 어떻게 했는가 외삼촌이 다 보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사는가에 대해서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러니까 외삼촌 라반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네가 하나님께서 너로 말미암아 복 주신 것을 27절에 앞장 27절 30장 27절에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그랬죠. 그러니까 자기가 부자 된 것은 자기 자식들도 있었겠지만 특별히 야곱 때문에 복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 야곱이 어떻게 했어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외삼촌을 섬겼다는 얘기죠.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그러니까 야곱이 어떻게 섬겼는가 해서 좀 알지 않았습니까? 마치 내가 사장이야. 근데 종업원이 와가지고 굉장히 성실이래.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그 종업원이 열심히 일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래, 너 때문에 우리 회사가 이렇게 잘 됐다 라고 인정할 수 있다면 얼마나 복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때요? 다 보너스도 챙겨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라반은 안 그랬다는 얘기죠. 라반은 이놈이 계속 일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품었지 어떻게든지 이 조카에게 내가 좀 더 한몫 챙겨줘야지 이런 마음을 안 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때요? 6년 동안 더 일해서 결국 야곱이 큰 부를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모든 죄 사함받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자녀는 결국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의 자녀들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축복의 언약, 우리에게도 그대로 유효하도록 약속을 이루어 가신 줄 믿습니다. 물론 약속은 있지만 그 약속이 오늘날 우리가 농사 지으면 양떼 소떼가 늘어나게 하는 그런 축복은 아니겠죠. 여러분, 구약의 축복은 물질적인 물리적인 축복이라면 신약으로 넘어오면서는 그 축복이 영적인 축복으로 변경이 되어지죠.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에베소서 말씀처럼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미 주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들이 우리에게 다 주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마치 신명기서 28장 12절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고를 열으사, 하늘의 보물창고를 열어서 때를 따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신약에 넘어오면서 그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주었다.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 모든 보화가 다 감춰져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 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도 우리 안에 그야말로 하나님의 나라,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천국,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염려, 근심, 걱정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 마음 가운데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 우리에게 복으로 다가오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시켜 나가시는 분이다. 그 언약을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내 것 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천국은 뭐라고 씁니까? 세례 요한의 때부터 침노를 당하는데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것은 마치 야곱이 하나님의 그 언약을 자기 것 누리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 백성으로서 침노를 당한다라는 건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되 미적지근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뜨거운 가슴으로 우리가 주와 복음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이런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로마서 4장 20절 보니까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다. 누가요? 아브라함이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빌립보서 1장 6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행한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안에 선한 뜻, 그런 선한 뜻을 우리로 하여금 품도록 만드셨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선한 뜻을 이루어 가시도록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마음을 품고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시키는 하나님이시다.
이사야 54장 10절에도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여러분 요즘은 중장비가 하도 좋아가지고 큰 산조차도 막 불도저로 밀어가지고 그걸 평지를 만들어 버리는 그런 능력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맺으셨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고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제는 어때요? 그 언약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라는 얘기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를 지으신 천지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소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오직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주셨던 많은 그 축복의 열매들을 저와 여러분 삶에도 맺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